자, 이어 어, 남은 것은 이 본심본 태양 이명인, 여기는 이제 그 순수 한글로 대자연으로 받았을 적에는 한글이 아니고 순수 우리나라 말로 받았을 때는 이자가 나왔어요. 근데 묘향상 섭벽본에는 우러를 앙, 하늘로 오를 앙, 우러를 앙으로 나타났다는 얘기죠. 이 차이는 어디에 있냐? 그리고 여기에는 또 묘향상 섭벽본에는 본심본 태양이라고 그랬고, 직접 영적 차원으로 들었을 때는 본양심 태양이라고 그랬어요. 본양심, 이 양은 양의 기운, 이 심은 우리의 심보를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고, 심령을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, 심의를 얘기를 할 수 있는 것이고, 또 문자를 얘기를 한다면 마음 심자를 또 표현할 수 있는 것이에요. 그래서 여기는 본심본, 마음심, 마음의 근본이 무엇인가? 이 태양이 왜 우러를 앙자고 밝은 명인가? 그러면 이 명은 뭐냐? 이 명. 그래서 이는, 그쵸? 이는 부위를 얘기를 할 수 있고 두 개를 나타내는 것이고 이빨도 얘기를 할 수 있고, 이 명은 뭐예요? 밝은 명인가 아니면 이 목숨명인가? 이것을 나누어 볼 수도 있는 거예요. 어떠한 문자를 어떻게 다룰래? 네가 무엇을 어떻게 깨달아 여기에 비견할 수 있는가? 이 되도록 이 순수 우리나라 말에는 문자를 달지 말자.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한 가치를 여기에 있는 말로 비견해 풀어나가 보자는 얘기예요. 이 문자는 말 그대로 무엇만 봐요? 나무를 봐요. 이 순수 우리말, 뿌리의 말은 무엇을 봐요? 숲을 봅니다. 그리고 이 문자, 뿌리 모든 걸 이해를, 모든 것을 이해를 했다. 무엇을 봐요? 대자연을 봅니다. 이 대자연은 뭐예요? 팔십일 자의 모든 근본을 깨우쳤을 때 느끼는 게 이 대자연이라는 것이죠. 이 대자연은 뭐가 있어요? 대자연은 그 원리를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근본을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어요. 원리, 근본. 뭐 원리는 뿌리예요.
근본은 몸통인 것이죠. 자, 원리 근본, 뿌리 몸통. 결국은 이게 뭐예요? 이, 천, 지, 인. 이 천지인은 절대, 상대, 인간의 삶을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. 자, 그러면 뿌리 몸통, 이것은 뭐예요? 이, 이, 이것은 섭리, 섭리, 이치, 순리의 작용이 이 안에 있는 것이다. 그러면 섭리, 이치, 순리의 작용은 이미 주어졌어요. 원리, 근본, 뿌리와 몸통. 그러니까 이 원리, 이게 원리라고 얘기하고 이거는 근본이라 얘기하는 것이죠. 근본. 원리, 근본에는 이미 그 섭리이치 순리가 자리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죠. 그러면 섭리이치 순리를 일으키는 것은 뭐예요? 인, 인기라는 얘기예요. 삼태원. 인간이 일으킨다라는 얘기죠. 과연 이 섭리이치 순리가 원리 근본으로서 자리를 하는데 이 인은 가지라. 이 원리, 근본, 절대적, 상대적, 이것을 통해 가지에 그 열매를 맺게를 해야 하는데, 열매를 맺는 것은 스스로 가지의 의지에 따른 것이지 몸통과 뿌리에 있는 것은 아니다. 몸통과 뿌리가 자리하는 것은 천의 기운을 이 지기 몸통을 통해 인, 가지로 전해주는 것이라. 이 가지의 열매는 인간으로 얘기하면 그 업을 사는 그 에너지를 얘기를 하는 것이죠. 가지는 나무의 저마다의 기운이고, 나의 업은 이 가지에서 열매 맺는 것이고, 열매는 과실수로서 얼마나 달고 맛있고 당도가 높고 만민들에게 영양가를 줄 수 있는 열매를 맺는 것인가. 이게 나타나는 차원이 이 가지 인하의 본연이라는 것이죠.